구약의 핵심 내용이 뭐죠? 오실 메시아를 기다린다. 그게 구약입니다. 신약은 뭐죠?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는 책. 무슨 책이에요? 신약입니다. 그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것이 성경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. 성도들이 박해와 시련 속에서도 오직 주의 말씀으로 사는 인내를 보여야 한다는 것이 야고보서의 또 하나의 중요한 메시지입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견딜 수 있는 힘을 주셨고 피할 길을 주셨습니다. 그러므로 그 기다림 속에 인내하고 기다리면 그에게는 반드시 주어진다는 겁니다. 다윗은 하나님의 때를 앞당겨 달라고 기도, 기도하지 않았습니다. 하나님께 시간을 앞당겨 달라고 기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까지 잘 견뎌낼 수 있도록, 잘 기다릴 수 있도록, 잘 참아낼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이 잘 신앙으로 훈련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하나님의 때는 때가 차야 이루어지게 됐습니다. 때가 참에 그렇습니다. 문제는 그 때가 찰 때까지 우리가 기다림을 배워야 해요. 어떤 상황 가운데도, 어떤 어려움과 역경 가운데서도 끝까지 기다리고 인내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